백답 시간이었는데 한 공무원분께서 이렇게 질문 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공무원 같은 경우는 그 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할 수가 없다라는 그 측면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 겸업, 겸업 금지를 지금 공무원에서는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그 질문 한번 봐보시면서 해결책 전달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투자캐스터 넘버원 채널, 채널 잘 보고 있습니다. 우연히 선생님 채널 보고 재테크에 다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저, 어, 어, 저는 공무원인데 요즘 건강이 좋지 않아 일 년 휴직 중입니다. 내년 구월 중순까지 복직해야 하고요. 자, 한 구 개월 가까이 남으셨는데요. 굉장히 <laughs> 좋으시겠다는 생각 듭니다. 휴직 너무나 매력적이죠. 건강상의 문제라고 하게 되면 사실 그 건강상을 회복하기 위한 운동이 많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부동산 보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하나의 운동이 될 수 있다는 측면에 있어서 운동까지 같이 하시면서 이 투자까지 같이 병행을 하실 그런 생각이시죠. 자, 궁금한 건 선생님도 해외 주재원 근무하신다고 하셔서 그런 공무원 아닌가요? 공무원도 임대사업자 등록이 가능한지, 선생님은 임대사업자 등록하시고 하시는지, 대한민국 공무원은 아직 투잡이 허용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선배님도 투잡한다고 감찰 조사받고 속 시끄러워 명퇴하시고 퇴직하셨습니다. 라고 일단 말씀을 하셨죠. 사실 이 부분까지 전달드리면서 그 추후 부분에 대한 질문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무원 그 투잡 겸업금지 그 조항 부분 때문에 이렇게 임대사업자 역시도 마찬가지로 이제 음, 투잡에 대한 해당되는 부분들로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그래서 임대사업자 등록 안 되나요? 아니죠. 등록됩니다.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조항 때문인데요. 자, 세 번째 겸업 허가 부분이죠. 자, 허가 기준은 이렇습니다. 겸직 허가 대상인 업무가 담당 직무 수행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만 허가를 하고 있죠. 자, 사실 이 업무에 담당 직무 수행에 지장이 없는 그런 부분이라고 하게 되면 부동산, 우리 업무 수행을 하는데 지장이 되나요? 지장이 안 되죠. 왜냐면 그 업무 외적인 시간에도 충분하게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이기 때문이죠. 사실 그 만약에 업무를 수행하는 중에만 할 수가 있었다라고 하게 되면 당연하게 지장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해석의 여지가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휴가를 쓰는데 개인적인 휴가 같은 경우는 개인이 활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 휴가 기간 때 이용을 할 수가 있다라면 업무 지장 없지 않겠습니까? 뭐 해당되는 그 어, 해당되는 그 휴가 부분, 당연하게 써야 되는 그 휴가적인 내적인 부분으로 활용을 한다라면 담당 업무 부분 수행 지장이 없다라는 측면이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하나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허가권자, 허가권자. 허가를 득을 해야 된다는 사항, 허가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사항인데 허가권자가 소속기관의 장입니다. <laughs> 근데 아무리 이런 업무 수행, 담당 수행 업무에 지장이 없다고 하더라도 기관장이라고 하게 되면 과연 받을 그 용기를 낼 수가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공무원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타이트한 규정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소속기관 장을 그런 허가를 득을 해야 돼요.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긴 한데 할 수 없게끔 이런 허가사항을 넣어놨기 때문에 사실 쉽게 이렇게 시도는 하진 않는데 아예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사실 저를, 저를 사실 해외 주재원 근무를 하기 때문에 공무원이 아닌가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 공무원 아니고요. 공무원에 준하는 그런 기업에 다니고 있긴 있지만 공무원은 아니고 사기업도 마찬가지 해외 주재원 근무 많이 하고 있다는 측면을 일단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같이 근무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삼성물산 그리고 현대건설 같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 어, 이런 그 사기업도 마찬가지 해외 주재원 근무할 수가 있다라는 사실 어, 알려드리면서 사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실 그 그런 측면에 있어서 이런 공무원 같은 게 너무 타이트하게 만들어놨는데 다른 그 외적인 기업 같은 게 조금 오픈을 해놨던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선후배 같은 경우도 임대사업자 많이 등록을 해서 try를 하고 있는 케이스가 많죠. 그런데 사실 저를 물어보신다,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나라는 질문을 하셨는데 사실 저는 아직까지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종합부동산세 굉장히 많이 내고 있고요. 사실 지금부터 오늘 이번 올해였죠. 올해 시월 달에 셀프 등기 세 건 진행을 했었는데 그에 해당되는 종합부동산세는 내질 않았어요. 사실 유월 일일까지 기준으로 이제 종합부동산세를 내다 보니까 해당 사항은 없었기 때문에 안 냈었는데 이제 내년에는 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적인 부분이 있어서 앞으로는 그, 그 임대사업자 바로 등록을 해서 진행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가 십이월 말쯤에 이제 휴가를 가는데 그 기간 동안에 사업자 등록하는 그 과정까지 녹아내서 말씀드리는 시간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부분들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음, 공무원 같은 경우는 임대사업자 등록을 아예 못하는 건 아니었죠. 탈 수 있지만 아예 못하게끔 막아놨긴 놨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인데요. 참고로 전 투자자는 아닌데 본의 아니게 아파트 세 채, 시골의 전원주택 한 채 보유자입니다. 아파트 두 채 올 대출로 주택 구입, 한 채 올 전세, 두 채 월세인데 가격 하락으로 대출 이자 낸, 내 돈 보태 내고 있는 실정이 내 돈 보태고 있는 실정. 이 상황에서 선생님 강의 듣고 검색 후 엑스엑스 구에 갭 투자처 발견 육백만 원 투자로 십이 평 아파트 구입 가능, 투자해야 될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 지역, 엑스엑스 이 부분 사실 상담을 받는다라고 하게 되면 이 지역 부분에 대한 상담 많이 받고 있는데 이런 상담 내역까지 오픈을 하고 있지는 않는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렇게 전달 주시고 있으세요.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이 정확하게 구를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 지역 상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우리 최근에 뉴스에서도 많이 났었죠. 굉장히 하락되었다라는 그 여러 군데의 그 지역 중에 하나예요. 그 지역 중에 하나인데 물량 한꺼번에 쏟아져서 경제, 지역 경제를 별로 좋지도 않지만 물량까지 쏟아지는 바람에 집값들이 거의 하락, 음, 엄청나게 하락이 돼 있다는 측면에 있어서 사실 그런 부분들이 있죠. 사실 하락되어 있다, 역발상으로 투자한다 라는 측면에 있어서 갭이 그렇게 작아져 있는 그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굉장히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추천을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내년까지 물량 부분들이 사실 내년에 내년에 대규모 물량이 풀리긴 하긴 하지만 그 이후 같은 경우는 물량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신규 물량이 없다라는 것은 이때까지 그 음, 가격적인 하락적인 부분이 어떤 부분에서 많이 영향을 미쳤냐면 신규 유입 물량 때문에, 신규로 이제는 물량이 풀리는 그런 부분 때문에 수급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소화를 하는 그런 시간들이 걸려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그 원인 중 집값이 떨어졌던 그 이유 중에는 그런 이유가 좀 큰 이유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역 경기 안 좋 산업들이 그 많은 이제 근로자들이 그 거주 인구가 좀 줄어드는 측면도 없잖아 있었, 있었지만 사실 큰 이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그런 신규 물량 부분 때문이었는데 이 물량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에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또 사놓는다라고 하면 이 년 정도 전세 계약을 하지 않겠습니까? 자, 내년에 그 물량이 풀리는 그 부분들이 어느 정도 한 일 년 정도는 가겠지만 이제 일 년, 이 년 가까이 전세 기간이 끝났을 때는 이제 어느 정도 해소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일 거기 때문에 투자하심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물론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저는 조언만 드릴 뿐이지 어, 하실지 안 하실지에 대해서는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본인 사실 투자 부분에 있어서 가장 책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본인 스스로가 책임져야 됩니다. 그 행동에 따라서 저는 이런 선택의 폭을 넓혀드립니다. 사실 같은 월급쟁이에요. 롱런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의미에서 사실 뭐 하시라 이런 말씀은 못 드릴 것 같고요. 조언적인 부분에 있어서 접근을 하고 있는 그런 방식도 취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분 같은 경우는 공무원이셨어요. 자, 공무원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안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국민연금적인 부분들이 있겠죠. 근데 국민연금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사실 공무원 중에 가장 높은 그 국민연금을 받는 그, 어, 직업군은 뭐, 직업군은 무엇인가요? 아시다시피 예, 선생님들이 굉장히 이제는 어, 소득 대체율이 좋다. 소득 대체율이라고 하게 되면 사십 년간 근무했을 때의 그 평균 소득의 퍼센테이지예요. 그 부분이 공무원 중에도 월등하게 뛰어난 곳이 교육공무원인데, 그 교육공무원도 마찬가지로 계속 줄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도 마찬가지로 그 안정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타격을 입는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그 안정적인 하락적인 부분들을 투자로 갭으로 이렇게 만드셔야 된다는 측면이 있습니다. 사실 많은 주변의 동료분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보면 안정적인 직장 때문에 투자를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자, 이 월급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거다. 그리고 그 은퇴는 굉장히 멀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투자를 아예 고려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지금까지 한 이십 년 근무를 하셨는데 한 채도 투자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러면 안 돼요. 사실 우리 회사 같은 경우도 안정적이라고 하긴 하더라도 자신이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가지 않는다고 했을 때 은퇴 절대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우리 선배들 같은 경우도 정말 놀라웠던 것은 이제 은퇴를 해서 은퇴쯤에 해당되는 그 월급들이 굉장히 빵빵하죠. 거의 뭐 이억 가까이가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렇게 이제 현지 채용이라든가 아니면 그렇게 그 은퇴 후에도 근무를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음, 지원서를 쓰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제 월등하게 이제 은퇴 직전에는 뭐 본부장이든 소장이든 뭐 실장이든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다시 회귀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준비되지 않는 노후 같은 경우는 본인 스스로가 책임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주변에 그 같은 동기들도 같은 생각을 하더라고요. 이 높이 올라갔던, 그러니까 이 진급을 빠르게 해서 진급을 굉장히 잘해가지고 이런 본부장 이 급, 뭐 일 급까지 가신 분들은 하나같이 이런 재테크까지 같이 못 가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직장에 집중만 직장에 하신다, 하시다 보니까 이 은퇴를 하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일들을 많이 못 하시는 경향이 있으시 다라는 것을 공통적인 의견으로 그렇게 친구들과 얘기를 했을 때 나왔던 결론인데요. 자, 이렇게 직장도 물론 중요한데 직장만큼 중요한 것은 노후, 스스로 설계를 하는 노후 부분이겠죠. 자, 이런 두 가지 음, 투트랙 전략을 잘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직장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직장도 물론 중요한데 또 다른 중요한, 자, 은퇴 부분 스스로 설계하는 그 과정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공무원이시기 때문에 안정적인 그런 거를 바탕으로 더더욱 더 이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신다라는 것은 어떨까요? 한번 이 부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남한테는 관대하게 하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엄격해라.
자기가 무엇을 이루어냈다 하더라도 그 순간 이것은 아직도 최선의 방법은 아닐 것이다 라는 전제로 끊임없이 회의, 회의하라. 그러면 더 좋은 방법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그런, 그런 엄격함, 어, 그런 부분들이 개인을 발전시키고 뭐 회사도 발전시키고 뭐 크게 얘기하면 역사도 발전시키는 것이니.
자, 이것으로 공무원 임대사업자 낼 수 없나요? 부분에 대한 해답, 그리고 이제 어떠한 지역, 역발상 투자 지역 같은 경우 굉장히 작았는데 그 부분의 투자는 어떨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 가졌습니다. 자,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